여기 보면 바로 앞에 돌무더기 산이 조그만 게 있어요. 예전에 공사하고 돌 나온 거를 쌓아놨는데 여기에 부엉이가 거의 매일 옵니다. 거의 매일 와서 저희 마당을 노려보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우리 뭉뚱이를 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나옹이를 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부엉이가 천연기념물이라서 어떻게 이거를 해코지 할 수도 없고, 아무튼 돌무더기에 오는 거를 계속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날라가 보다. 지금 부엉이가 계속 우리 개를 노리는지 요 마당 건너편에 돌산에 자꾸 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가까이 가도 날아가지도 않고 덩치가 굉장히 커요. 와. 오늘도 부엉이 출근했는지 살피러 갑니다. 매일 9시 출근. 이게 후라시를 비추고 가면 날아가요. 그냥 앞에 가서 한번 딱 비춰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 있죠. 아이고. 얘가 조금 멀리서 가는데 덩치가 제법 커요, 이게. 내일 또 한번 찍으러 오겠습니다. 뭐 매일 출근하니까 이젠 봐도 뭐 그러려니 합니다. 야, 뭐 9시만 되면 시간도 정확하다. 이거 시간이 정확해서 이 부엉이 그 시계를 만드는가? 시계 보면 부엉이들 많잖아, 그죠? 딱 불 켜보면 저 딱 있을 겁니다, 아마. 야, 오늘은 저기 석축인가 저기 옹벽 해놓은 저 위에 앉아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공사하면서 이 땅 공사하면서 이 주인이 배수구 덮어놨는데 밤에 올 때마다 와, 이 섬지대 이게.
자, 이 후레쉬를 들어볼 테니까 저 부엉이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기 있지요? 보이십니까? 이야, 저 새끼. 아니, 이 왜, 진짜 우리 뚱이 노이를인가? 야, 저놈 참. 아, 매일 와요, 매일. 저녁에 이제 개 데리고 산책도 못 나가겠어.